지금부터 손에 불날 때까지 박수.
안녕하세요. 옥주당 서종연입니다.
선생님, 그 무당이 된 계기가 있으시다면?
무당이 된 계기요. 저절로 어쩌다 무당이 됐어요. 왜냐하면 저는 이 길을 가기 전에 그 보험회사 지점장이었는데 아침에 출근을 하면 노란 개나리가 활짝 피어 있고, 그리고 나도 모르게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지, 그 사람이 어떤 동네에 사는지, 그리고 그 사람이 뭐 직업이 뭔지, 그 사람 애인은 몇 살이 적은지, 그런 것들이 훤히 보이더라고요.
선생님, 지금 현재 옥주당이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계신데 그 이름을 사용하게 된 계기가 따로 있으신지?
예. 옥주당이라고 사용하게 된 건 제가 이 길을 가기 전에 굿을 참 많이 했어요. 저는 왜 제가 그 직업이 그 보험회사 지점장이었는데 인큐 지점장이었어요. 그러면 이제 내 조직을 지점 오픈을 해가 나가야 되는데 그렇게 되려면은 매니저들이 들어와야 되고 조직이 갖춰져야 되는데 그게 마음과 뜻대로 안 되더라고요. 내 혼자의 문제 같으면은 아무 문제 없이 이게 되든 안 되든 크게 그게 안 되는데, 그런데 내가 조직을 운영하면서 조직을 말아먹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굿이라는 것을 이제 전보를 가는 거예요. 왜 우리가 쉽게 찾는 곳이 타로나 뭐 이런 곳, 그 점사를 보러 간다 하죠. 그렇게 가고 하면 왜 그 지점장, 지점을 오픈해서 나가게 해줄 테니까 저기 굿을 해라. 그래서 굿을 참 많이 했어요. 굿을 많이 하다가 마지막에 제가 언니한테 굿을 하게 돼요. 우리 언니가 내를 그 무당을 안 만들려고 쉽게 말해서 굿을 참 많이 했는데 하다가 신이 들어왔어. 신이 들어와가 이럴 굿을 중간에 그만뒀죠. 그만두고 나니까 저 혼자 멍하니 멍하니 한 6개월 동안 진짜 음식을 못 먹었어요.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, 그리고 사이다만 먹었어. 그 사이다만 마시면서 참 그때 생각하면 너무너무 힘들었어. 지금도 눈물이 나요. 그때 내 인생에 있어서 너무너무 힘들었어. 아마 눈물 나네.
그래서 옥주당이라는 이름을 쓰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?
계기가 있죠. 제가 이 길을 가게 된 거는 신내림굿이라는 의식을 통해서 간 게 아니고 어떤 굿이라는 행태를 진행을 해가지고 제가 그 손님들을 보고 뭐 점사를 보고 했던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이 세상에 나 혼자뿐인 외톨이, 정말로 외톨이였어. 내가 이 길을 가면서 가기 전에 진짜 예수님도 불러봤고 성모 마리아님도 불러봤고 아버지도 찾아보고 다 찾아봤어. 조상도 찾아보고. 그런데도 안 되더라고요. 어디 갈 데가 없어. 잠도 안 오지. 그럼 거기 가가지고 이래 얘기를 해주고 사람들 점사를 봐주고 했어요. 나도 모르게 그 사람들 점사를 보더라고. 그래 보고 하면서 너 누구냐고 그러면 하는 말이, 오빠 나 옥주야. 언니 나 옥주야. 옥주. 그렇게 옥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나는 이 길을 안 가려고 천지팔랑 신주경 책을 하루에 3독씩 하는데 그 위로 점사비가 올라오는 거예요. 그 점사비가 올라오면서 그때 이 얘기를 하는 게 그 옥주라는 말을 쓰더라고요. 그래 옥주가 누구냐고 내가 이 기도를 받아서 물으니까 하시는 말씀이 옥황상제의 막내 따님이시다 하시더라고. 그래서 옥주공주라고 그 카스에고 이렇게 올려놓고 있어요.
아,
그래서 옥주당이 됐습니다.
무당일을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손님이 있으셨는지.
가장 기억에 남는 일요. 어디에서 전화 한 통이 딱 와요. 전화 한 통이 딱 오는데 내가 문을 열었어. 문을 탁 여니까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이렇게 빛이 쫙 난대. 그렇게 해가지고 그 손님이 왔다 가고 나서 그 다음날 어디에서 또 전화가 와. 전화가 오는데 문을 턱 열었어. 문을 턱 여니까 신랑각시 너무 말쑥하게 차려입었어요. 양복을 쫙 입고. 응? 그래 내 생각에 저런 사람이 내인데 뭐 보러 올 게 있다고 이 생각을 했어. 그때까지도 이 사람들이 뭐 때문에 왔는지를 몰랐어. 그런데 이렇게 눈을 돌리니까 애가 요만해. 딱 애가 요만한데 요만한 애한테 입을 또 맞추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아하, 애가 말 못하죠 딱 그랬어. 그러니까 애가 말을 9살 될 때까지 말을 못해가지고 한 거야.
그래가지고 내가 한 말이 이거 귀신 들린 건데 귀신이 붙었어요. 나는 귀신 못 되니까 여기 그 울산에 그 저기 잘하시는 선생한테 연결을 해줬어. 그래 그 신랑각시가 가는데 가고 나서 내가 이래 있으니까 할아버지가, 그때는 할아버지가 말씀을 하실 때예요. 이러는 거예요. 내가 풀어준다는데 네가 왜 그러는 거야? 내가 풀어준다는데 네가 왜? 아, 할아버지 애가 귀신이 붙었다고요. 애가 말을 못한다고요. 내가 또 이랬어. 그때만 해도 제가 그 신에 대한 신념이나 확신이 지금만큼은 안 됐던 것 같아요. 그래 그 얘기를 하고 나니까 또 할아버지가 내한테 그러는 거예요. 내가 풀어준다는데 네가 왜 그러더라. 그럼 할아버지 어떻게 할까요? 그러니까 부적을 내려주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전화를 했어요. 전화를 하니까 그 사람들이 다음날 바로 왔어. 아침 일찍. 그래 부적을 내려주고 나니까 한 한 달도 안 됐어. 엄마가 아니고 엄마 안녕하세요. 바로 그렇게 돼가지고 부적으로 애를, 그러니까 말 못하는 애를 말하게끔 해줬어요. 그 일이 제가 아주 초창기 때 일어났던 일이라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재원사입니다.
돈을 벌긴 버는데 보이지가 않아요.
아, 많이 힘드셨군요. 그럴 땐 060-3000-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. 힘들고 답답할 땐 060-3000-108번으로 전화해주세요. 네, 재원사입니다.
요즘 여자친구랑 만나면 싸우기만 하고 무슨 문제일까요?
아, 여자친구 관계 때문에 많이 힘드셨군요. 그럴 땐 060-3000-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. 힘들고 답답할 땐 060-3000-108번 재혼사로 전화해주세요. 영험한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확 풀어드립니다. 네, 재혼사입니다.
요즘 취업이 안 돼서 너무 힘들어요.
취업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? 그럴 땐 060-3000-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. 사업으로 인한 고민, 취업으로 인한 고민, 결혼으로 인한 고민, 자녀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060-3000-108번으로 전화해주세요. 답답한 여러분의 마음을 뻥 뚫어드립니다.